구독 안 하면 때릴 거야?
요거부터. 너너 머더 나오래.
머더야.
키티 나간대.
귀여워, 너.
키티 나간대. 머더 나오세.
저 새끼 그냥, <laughs> 야, 저 새끼, 따면은, 야, 따잖아, 쟤.
야, 지면 알지?
맨날 소리 지른다, 맨날. 으악! 이러고 소리 지른다, 저 새끼.
머더 어딨냐? 야, 동양아 자존심 지키자. 야, 저기 있다. 머더 여기 있다.
어디?
여기, 여기, 여기.
야, 어떻게 해야 하는 건데, 여기, 여기, 여기.
내가 먼저다!
야, 내 거야!
내가 먼저다!
야.
왜?
아니야, 아니야. 너는 키티 먼저 한대.
<laughs> 이 형 키트
어디, 어디?
여기 있네.
먹었어.
머더 여기 있네.
여기 들어가, 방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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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제가 할까?
여기 들어가.
머더야, 나오라고.
한 명 캐릭 나와. 누구야?
나와. 아, 머더 나오라고.
거기고. 거기 머더 있잖아, 환경캐.
<laughs> 지금 패싸움 같냐?
개새끼가.
이키 존나 눌러, 형.
야, 망치지.
아.
아!
아, 병신!
야, 나가 하면 나가, 너.
야, 야, 진짜
나,
나,
맞았다. 야, 진짜 맞았다.
야, 왜 다 쫄아?
야,
왜 다 쫄아?
3파나 4파. 나 3, 4파 둘 중 하나 할게.
야,
장도리를 한다고? <laughs>
장도리질을 왜 하는 거야?
오, 딸 뻔.
오!
왜 도망만 가, 씨.
아,
와, 이 새끼 목적만
나 가능?
아.
했어. 야, 이 새끼 목적만 한 거 같은데.
야, 나 로리 막바해?
아, 씨발, 이 새끼 좀 이상한데?
로리 나 막바해.
가방 왜 먹어?
가방 없애야 돼. 없애야 돼, 가방.
가방 얼 먹어?
이거 가방 없애는 거.
길막대 저거?
아.
우리 에이스다, 제리.
아, 키랭 조합. 근데 오진다, 키랭 조합.
제리야, 한건 하자.
찐따 두 명 바로 죽었네.
제리야.
똑같이 누워있어, 누워있는 것도.
Nice!
그렇지!
Nice! Nice!
맞다, 가!
야, 키랭조합, 캐릭터도 똑같고, 시체도 똑같아.
이게 나올 뻔인데? 가방, 가방.
아, 목 아파.
야, 맞다, 약 올리고 있을게.
아,
머더 형 귀엽네.
아,
와, 와.
야, 하늘, 아,
어, 죽었다.
어,
아, 아깝.
존나 못해, 존나 못해. 무빙이 못해, 그냥. 제리야, 무빙이 존나 못해.
파메냐, 이건 잘할 것 같은데, 민규랑.
민규가 이거 좀 할걸요? 와,
오, 아.
아.
어.
덜덜하네. 죽여, 죽여, 죽여.
이거 왜 안 먹어? 왜 안, 가방, 가방. 왜 안 먹어?
우리가 먹지 마. 먹어야지, 이게, 우리가.
리프, 리프. 아, 병신!
씨발, 아, 뭐야? 이거 왜 죽어?
아, 뭔데.
와, 또 나야?
헐.
야, 세이브하자, 세이브하자.
와, 씨발.
로리야 가자.
왜 죽지?
로리야 가자.
저 형 근데 계속 유인만 한다. 오는 것만 기다려.
그러니까. 아, 근데 씨발 방금 왜 죽었지? 아, 개우바.
떴다.
그렇지.
오, 나이스.
그렇지. 두 명 남았어.
누구야? 나도 근데 이거 방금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, 씨발, 내가 뒤졌어. 야, 일단 한 명 공짜다.
한 명 공짜.
무빙 봐라, 공짜다.
우리 페이크 킬이다.
무빙 개 귀엽다.
포맨 형 잡아버려, 포맨 형.
무빙 귀엽다. 아, 너 뭐해, 미친놈.
대한이 형이야, 대한이 형이야, 이거.
왜 뭐?
대한형이야, 대한형.
아, 대한 형이야?
아, 이거 대한 형이야?
어.
그럼 잘하네.
<laughs> 말할게.
<laughs>
죽으면 말아, 말할게. 죽으면 말아.
그럼 잘한다, 야.
나이스! 야, 매치다. 뭐라는 거야, 저 새끼.
야, 로리야, 민규 한쪽으로만 존나 막 돌면서 그거 한다.
어디, 어디.
핑들을 왜 옮겨?
저 가방 시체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?
아. 야, 총 쏴버려, 총 쏴버려.
야, 총 쏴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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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 <laughs> 쫄았어, 쫄았어. 쫄았어, 쫄았어. 야, 그 총 버리면서 못 꺾어버려. 총 먹기.
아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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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잡아. 링 나갔어. 아웃이야.
링 나갔는데?
아웃, 아웃, 아웃.
링 나갔어.
오, 씨발.
저렇게 계속 한쪽으로만.
아, 방금 잔머리 좋았는데 아깝다. 야, 야,
와, 이거 존나, 야, 따일 것 같아.
뭐.
아니,
야, 이 새끼 존나 위험하게 한다. 아, 딱! 와! 와, 씨발. 이거 스릴 좆된다.
아, 진짜다.
스릴 좆되네, 이거.
와, 아깝다.
아!
야, 근데 이게 별로 못하는데, 민규? 야, 얘는 왜 이렇게 지돌기 하는 거야?
아, 어디로, 어디로.
아!
아,
개오바.
아, 이걸 줘.
얼마나 잘해줘야 돼? 아, 존나 열받네.
야, 미안하다. 야, 이제 하자, 이제 시작하자, 시작하자.
한 명씩 잘했어.
아, 근데 이건 이벤트전이니까 괜찮아.
아니, 근데 못 걷기 전화하는데 장도리로 때리는 사람 누구냐? <laughs>
<laughs> 키티 장도리로 존나 패던데.
냉이, 씨발.
나? 아니야, 나 안 샀어.
키티 장도리질 존나 하던데.